음함수 미분 써도 될까요? 물론 얘는 음함수 미분도 되고 역함수 미분도 되고 사실 합성함수 미분도 되고 다 돼 사실.
네.
자, 음함수 미분으로 할 건데 뭐로 할까?
G.
그걸로 할까? G?
네.
그래서 만약에 그걸로 한다면 dy dx는 마이너스 gx gy 이렇게 될 거 아니야? 음함수 미분하면.
네.
그럼 여기가 마이너스에다가 자, x가 문자거든요. 미분하면 1, 얘는 0 맞습니까?
네.
자, y를 미분하면 얘는 x는 0, 코사인 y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y니까 여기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사인 y 요까지가 일단 1단계라고.
사인.
됐니? 됐어요?
네.
여기서는 이 문제 유형들은 특징이 뭐냐면 코제곱 더하기 사제곱은 1이랑 1 플러스 탄젠트 제곱은 시컨트 제곱, 그 두 개밖에 안 써요 거의. 그래서 탄젠트가 있으면 1 플러스 탄젠트 제곱으로 바꾸면 되고 사인이나 코사인 있으면 사제곱 더하기 코제곱 1 바꾸면 된다고. 그게 무슨 말이냐면 얘를 마이너스에다가 사인이니까 루트 1 빼기 코사인 제곱 y로 바꿀 수 있니? 맞지? 사제곱 더하기 코제곱 1밖에 안 썼다 여기서. 됐어요? 여기서 이 한 줄만 기억하면 돼. 봐봐 얘들아, 코사인 y가 뭐라고? x래. 그래서 여기에 x 넣으면 끝이라고. 그럼 뭐가 되니? 마이너스 루트 1 빼기 x제곱분의 1 해서 이게 답입니다. 그래서 4번 질문. 4번부터 볼게요. y는 이게 다 침착하게 풀면 되는데 침착하지 않으니까 틀리는 것 같아요. 자, y prime 구해달라면 도함수. 자, 천천히 하자 제발.
네.
자, y prime은 겉미를 할 거거든. 겉미. 겉에 함수는 사인이잖아.
코사인.
사인 미분하면 코사인이니까 코사인에다가 요게 그대로 나오고 맞아?
스. 수비.
이게 지금 겉미. 그다음 곱하기 속미 해주면 된다 했잖아 맞아?
네.
자, 얘 미분하면 그대로 2x고 맞아? 얘 미분하면 플러스 e의 마이너스 x가 돼요.
그대로. 그대로.
합성함수 미분 때문에.
아.
맞죠? 지금 왜냐면 얘 미분하면 뭐야? 그대로에다가 속미분 이래 들어가고 앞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있으니까 플러스 된다고. 됐습니까?
네.
천천히 하시면 돼요. 이게 합성함수 미분을 못하는 게 아니라 이게 조금 더 꼼꼼하게 푸시면 돼요. 알겠죠? 요게 그냥 끝이에요. 그 다음에 이제 7번. 7번은 y는 L, 그냥 L 이걸로 할게. ln에다가 x sin x. 자, 얘도 천천히 하시면 돼요. 자, lnx 미분하면 x분의 1이잖아 맞죠?
네.
그러면 lnfx 미분은 fx분의 f'x라고 했다고. 그러면 뭐야? fx분의 맞아?
그 다음에 요 함수를 미분한 게 여기 하면 되잖아. 곱하기 미분이잖아.
네.
앞에 거 미분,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의 뒤에 거 미분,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? 하면 이거 답이에요, 그냥. 이게 답이에요. 그래서 x sin x분의 sin x 더하기 x cosine x, 이게 답입니다.